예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에, 그 동, 동으로 만든 음, STB A one Block을 가지고서 아, 측정 범위를 한번 아, 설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그 동으로 만든 겁니다. 그래서 일반 그 아, 카본 스틸하고 똑같이, 예, 똑같은 어, 형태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보면 이것도 이제 음, 굴절각을 측정할 수 있겠죠. 예, 이렇게 해놓고 뭐 이렇게 각종 그 이렇게 이게 이제 분해능을 측정할 수 있는 부분이지요. 어, 제원이 똑같습니다. 뭐 이게 이제 이게 백이 되겠고 사분원도 백이 되겠죠. 여기 일 점 오 파이 홀이 되겠네요. 다른 거와 똑같이 제작을 했는데 이거 가지고서 어, 한번 어, 측정을 해 보도록 어, 하겠습니다. 지금 그 탐촉자는 영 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영 도 이 메가헤르츠 수직빔이죠. 이거 가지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비원 에코죠. 이게 비원 에코, 비투. 예. 자, gain을 한번 어, 더 높여 보겠습니다. 자, 어, measurement로 가서 에, 모드를 echo and echo 모드로 놓겠습니다. 다시 calibration으로 가서 음, velocity 부분을 조정을 하겠습니다.
이게 이제 이십오 밀리미터, STB A one의 두께가 이십오 밀리미터죠. 예. 자, 이게 이십오 밀리미터가 될 때까지 조정을 하면 됩니다. 자, 지금 이십육, 예. 이십오, 어, 다가옵니다. 예. 자, 이 정도 이십사 점 구팔 됐네요. 자, 그래서 수직빔일 경우에는 이제 echo and echo mode에 가서 이제 velocity를 조정을 합니다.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이 이제, 에, 이 영점 조정을 해야 되겠죠. 어, probe. 자, 이거는 이제, 이제 measurement 가서, 에, 이 모드를 depth mode로 바꿉니다. 이렇게 바꾸고, 에, 그 다음에 에, 메뉴 버튼을 눌러서, 어, calibration으로 갑니다. 아, 여기서 이제 제로, 아, 영점 조정해야 되겠죠. 이 부분을 이제 좀 길게 누릅니다. 이렇게 길게 누르면 이렇게 바뀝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또 조정을 해야 되겠죠. 음, 자꾸 이게 지금 게이트를, 에, 조절해야 됩니다. 이렇게 벗어나면 조정을 해야 됩니다. 이렇게. 자, 길게 누릅니다. 이렇게. 자, 오케이. 이 상태에서 지금 이제 밑에 보면은, 에, 삼십일 점 일사로 가리킵니다. 이걸 이제 이십오가 되도록 조정을 해야 됩니다. 자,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얼추, 예. 예, 이십사 점 구칠, 구육 요 정도 되면 조정이 된 겁니다. 그러면 이게 이제 그 시간축이 이 설정이 됐습니다. 아, 이게 이제 보니까 이게 이제 비원, 비투인데 비원은 상당히 큰데, 예, 비투가 굉장히 시그널이 작습니다. 또 gain도 오십삼 점 구 디비면 상당히 높은 디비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보니까 이 동은, 아, 감쇠가 상당히 큰 재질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velocity도 보니까 에, 사천오백팔십이 나오네요. 사천오백팔십이 나오고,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철의 속도가, 아, 오천팔백 정도 되는 알루미늄, 알루미늄이 육천삼백오십, 육천삼백오십 미터 per sec가 됩니다. 알루미늄이. 근데 구리를 보니까 지금 동이 사천오백팔십 나오니 상당히 무겁습니다. 밀도가, 아, 높습니다. 이 구리도 보통 철 같은 경우에 밀도가 칠 점 팔, 아, 칠 점 팔 그램 per 세제곱센치고, 어, 구리가 이제 팔 점 구사 그램 per 세제곱센치 더 높지요. 알루미늄의 밀도가 이 점 칠 정도잖아요. 어, 그래서 보면 속도가, 어, 알루미늄이 제일 빠르네요. 어, 속도가 육천삼백오십이니까 철은 뭐 오천팔백오십. 예, 근데 지금 이 동, 구리를 봤더니 사천오백팔십 미터 per sec의 속도가 나옵니다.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 이, 또 이 감쇠가 일반 그, 어, 철보다 더 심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초음파의 속도라고 하는 것이, 에, 그 밀도하고, 어, 관계가 있죠. 있는데 이제 밀도하고 탄성, 밀도하고 탄성하고 관계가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, 에, 요거가, 어, 이렇게 나온다는 거. 그리고 참고로, 어, 동으로 제작을 했는데, 이 동도 보통 그 브라스라고 하는 황동이 있고 브론즈라고 하는 청동이 있지요. 어, 뭐 황동은 칠 대 삼 황동이네, 육 대 사 황동이네 그러지요. 구리가 칠십 퍼센트고 아이언이 삼십 퍼센트냐, 구리가 육십 퍼센트고 아이언이 사십 퍼센트냐에 따라서 칠 대 삼 황동, 육 대 사 황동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, 이 브론즈라고 하는 청동, 청동도 이제 뭐 구리, 주석, 아연이 들어가지요. 그래서 구리가 한 칠십오 퍼센트에서 뭐 구십 퍼센트 정도가 들어가 있고, 어, 주석이 뭐 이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들어갑니다. 아연은 일에서 구 퍼센트 정도 들어가지요. 그래서 청동은, 예, 다 색깔은 동이면은 이제 뭐 이렇게, 예, 누런색, 예, 그걸 띄지요. 띄는데, 예, 청동 같은 경우에 녹이 슬게 되면 이제 푸른 빛이 나오지요. 어, 예, 그렇게. 예, 자, 오늘은 뭐 간단하게 이 동으로 제작을 한 STB A one Block 가지고서 아, 이렇게 시간축을 설정을 해 봤습니다. 예, 에, 감사합니다.